이번 업데이트는 정말 대형입니다. 단순한 패치가 아니라 스토리라인 시스템부터 사막 biome, 그리고 secret brainrot까지 한 번에 공개됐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 모든 내용을 삼 분 안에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제 필요 없는 식물들도 전부 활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XP 추출기를 이용하면 원하지 않는 식물을 엑스피로 전환해서 좋아하는 식물들을 빠르게 성장시킬 수 있어요. 중복된 식물 재활용 가능하고 성장 속도 대폭 향상됩니다. 모든 식물의 존재 이유 부여된다고 하니 정말 똑똑한 시스템이 추가됐습니다. 이 업데이트에 필요한 VSPhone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비용 대비 성능이 뛰어난 클라우드 폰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가격, 시장 최저 수준, 이십사 시간 끊김없는 안정성, 멀티 계정 관리로 여러 계정을 동시에 돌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구글 씨티에스 인증을 받은 안정성과 전 세계 아이디씨 서버로 latency가 낮아 식물대 브레인롯, 브레인롯 훔치기 같은 반복 파밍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여러 대를 운영하면 더 많은 아이템을 얻을 확률이 올라갑니다. 설명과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뒀으니 확인해 주시고 액세스 문제로 쇼츠 링크 남겨뒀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와서 이번 패치에서는 차선 가격이 하향 조정되었고 킹레몬 씨앗의 가격은 사억 오천만에서 육억 칠천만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전체적인 밸런스를 잡기 위한 조치로 보입니다. 드디어 스토리라인 시스템이 추가되었습니다. 총 스물다섯 개의 미션이 다섯 개의 적 스토리로 나뉘어 있으며 각각 완전히 다른 개성과 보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적 스토리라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다섯 스토리를 전부 클리어하면 진짜 숨겨진 비밀이 공개된다고 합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Admin Abuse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플레이 실적에 따라 보상이 달라지는 admin chest 보상 시스템이 진행됩니다. 게시판 미션을 수행해 포인트를 모으면 높은 점수 tier일수록 더 좋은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식물 배치 방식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타일 기반 시스템으로 바뀌어 더 정교하고 전략적인 배치가 가능합니다. 모든 식물이 그리드에 정확히 맞게 배치되고 최적화된 방어 세팅을 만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둘게요. 제가 들고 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이번 주도 힘내세요. 저는 여러분의 Brosis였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